<laughs> 아이고, 참. <laughs> 멀리 칠 필요가 없네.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오, 이야, 꽤 큰 건데, 그것도?
초등학생도 치는 투망.
<laughs> 아이고, 손으로도 잡고 뭐.
초등생도 잡는 고기.
완전 묘기대행진이야? 또 빠진다, 빠졌다. <laughs> 오! <laughs> 오! <laughs> 오! <laughs> 손으로! <laughs> 오! <laughs>
아유, 재밌다, 이거.
또 대숭어야?
나는 손으로 한 마리 잡았어.
아유, 진짜 웃겨. 어딨어?
크다, 크다!
확인해.
커, 커!
다이빙이야, 다이빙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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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그렇지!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<laughs> 아유. <laughs> 아유, 진짜 웃긴다.
아유.
<laughs> 참.
어, 크다.
<laughs>
오!
어디 갔어? 저 있다, 저 있다. 아주 유유히 가지도 않고 간다, 간다, 간다. 불을 켜서 그러나? 도망간다. 몇 마리야? 두 마리야?
한 마리 더 들어왔길래.
어. 두 마리다. 여기 또 간다, 요.
세 마리다. 막 겉으로 가는 거 아니야?
겉으로 가는 것 같은데 가나?
세 마리네. 세 마리.
야야야야야, 점프하는 거 봐라. 아우. <laughs> 어디 가서 코코. <laughs> 와! 야!
잡아, 잡아, 잡아.
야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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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<laughs> 발로 잡았다.
잡았다, 잡았다.
아! 야야야야. 아우! 아, 웃긴다, 웃겨. 잡았다, 잡았어. 우와, 사이즈 좋다.
와, 완전, 갑자기 그냥, 파트를, 발로 차, 발로 차.
아유. 아유.
통합면 죽듯이 발로 차네.
물이 많이 나오네요.
야,
야. 아유, 나 멀리 안 갈래.
아유,
또 엉켜. 아, 요, 이 복받을 놈 아주.
배가 틀었나 보다.
또 엉키게 맞나?
어, 그 사이로 집어넣으면 돼. 응. 어, 들어가는 거 맞아.
이 잘못 넣으면 또 바짝 엉키는데. 야, 오늘 숭어 아주 오늘.
그러니까.
이거 안 꺾어도 돼요. 문제는 물이 미지근하면 얘가 고기가 바로 물러요. 찬물에 야를 빨리 넣어야 돼.
그거 있잖아, 요, 번쩍거리는 거. 그 바로 앞에 있는데. 응. 뭐지 이게? 고등어 같았으면 불을 비췄으면 벌써 빠졌을 텐데.
얼굴 비치지 말고.
어.
숭어예요, 숭어.
머리가 동그랗네. 어, 숭어네. 아니, 당신 앞에, 바로 앞에. 쳐, 쳐. 얼른 쳐. <laughs> 두 마리야? 와, 나이스. 와, 두 마리? 이야, 나이스.
동생이 잡았나? 어, 밖에 쓰다 좀 넣어줘. 어? 밖에 쓰다 좀 넣어줘. 나 몇 마리만 줘. 예, 거기다 넣어줘. 아, 우리 저, 구독자님이 멸치 투망을 들고 오셔갖고 고기 전혀 못 잡았어.
아.
저기 좀 봐봐. 저기 넣어달래.
응? 어, 저 있다, 저. 어, 꽤 큰데? 어.
어우, 튀고 난리 났어. 어우, 위험해. 어우, 아이고, 사람 잡겠다, 사람 잡겠어. 이야, 나이스. 야, 숭어 사이즈 좋네.
아유.
아우, 저기도 있다, 저쪽에. 아우, 어떡해. 우리 신랑 건너편 쪽으로. <laughs> 아유, 참. <laughs>
아, 크다.
이야, 엄청나게 큽니다. 이야.
아, 저 앞에 있네, 요 앞에. 요. 또 뭐야? 아니야? 아, 뜨거, 아, 뜨거.
왜 찔렀어?
이 나쁜 시기.
어우, 가좀 봐봐. 이래 봐봐. 똑바로 봐봐. 이야, 세상에 크다, 커.
아, 사이즈 좋다. 천안서 혼자 오셔갖고, 빙어 투망 들고 와가지고, 어디 가셨어?
어.
뭘 고기를 튀기다 뭐 못 잡. 빙어 투망.
와, 이건 진짜 크다. 오, 크다, 그것도. 커, 커.
와. 두 마리야? 어? 두 마리야? 아니구나. 하나는 복어구나. 이야. 이야, 이것도 크다. 이야.
이 막판에 히트치네, 이거.
아니, 저것만 해주고 이제 가자. 아우, 다리 아파 죽겠네.
대물들이 나오네, 대물들이.
아유, 그러니까 대물들이 계속 나오네.
막판에.
가자, 홍철아, 들어갔다. 어? 살려줄까? 살려줘? 살려줄게, 살려줄게. 한 마리 더 잡아.
밖에서에다가 살려줘.
나간다, 야, 나간다, 야.
나갔다, 나갔다, 나갔다. 아유.
봤어? 홍철아, 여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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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잡아! 살려줬어, 내가. 어, 됐다, 됐다. 야, 이제 집에 가자, 이제. 아, 집에 간다.
와, 들어갔다.
아, 이제 희망, 희망.
아유.
아, 이제 집에 가자, 이제. 아, 어마어마, 이겼다.
<laughs>
아유. 아니, 장타로 저기는 가면 저기 50분 이게 뭐 불러주는 거 잡는 거.
잡혔네.
빠진 것 같은데?
아야, 들어왔어. 어? 아니다. 아이고, 잡았나? 저기 침강 속도가 늦어갖고 빠진 것 같아, 이거. 있어요? 어, 있는데 저기 또, 두 마리야.
전어 새끼들.
아, 전어 새끼? 아니야.
여기서 멀리 던져서 그냥 못 잡았어.
잡았어.
아, 가자, 이제.